자, 지금부터 인형극 설교를 하도록 할게요. 자, 여기에 다윗 아저씨가 있어요. 다윗 아저씨는 나중에 왕이 되는 사람이에요. 왕이 되는 사람인데 지금 어디에 있나요? 푸른 초장에, 푸른 풀밭에 이렇게 다윗 아저씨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다윗 아저씨예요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윗 아저씨는 어렸을 적에 양을 기르는 사람이었어요. 다윗 아저씨는 뭘 기르는 사람이었다고요?
양이요.
여기 양이 있습니다. 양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고양이나 강아지를 기르잖아요. 근데 다윗 아저씨는 그냥 우리가 고양이나 강아지를 기르는 것처럼 기르는 것이 아니라 정말 직업으로 아예 양을 기르는 사람이었어요. 그걸 뭐라고 하나요? 바로 목자라고 해요. 목자. 그런데 다윗 아저씨가 왕이 돼서 보니까 하나님은 정말 나의 주인과 같습니다. 나의 목자와 같습니다. 이렇게 고백을 했어요. 그래서 시편 23편 1절을 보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저는 더 이상 부족한 게 없습니다. 이런 뜻이에요. 그게 왜 그렇게 되냐면 우리가 양에 대해서 이야기를 들어봐야 됩니다. 그러면 양에 대해서 전도사님이 이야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양이 있습니다. 잘 보이시나요?
네.
양이 있습니다. 양은요, 고집이 엄청 세요. 고집이 엄청 센데 눈이 또 굉장히 나쁘다고 하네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아예 보이지가 않을 정도로 눈이 시력이 굉장히 나빠요. 낭떠러지를 가다가도 앞에 낭떠러지가 있는지 없는지도 보지 못하니까 그냥 이렇게 지나가다가 떨어져 죽고 마는 거예요. 왜냐면 양은 시력이 나쁘거든요. 이렇게 주인 없는 양이나 길 잃은 양은 제멋대로 고집대로 이렇게 움직이다가 낭떠러지로 떨어져 죽고 맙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사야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마치 양과 같아서 제 갈 길로 갔거늘 이렇게 말하는데, 그렇게 양은 정말 고집이 많은 걸로 유명합니다. 늑대가 이쪽에 기다리고 있어도 양은 어떻게 될까요? 양은 시력이 안 좋다고 했어요. 양은 시력이 안 좋아서 가다가도 늑대를 보지 못하니까 길 잃은 양은, 주인 없는 양은 바로 늑대한테 잡아먹히게 되는 거예요.
자, 이 양은 주인이 있는 양이에요. 뭐라고요? 주인이 있는 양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주인이 있어서 더 이상 부족할 게 없습니다. 이렇게 고백하겠죠. 아무래도 주인이 있기 때문에, 선한 주인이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주인이 있기 때문에 더 이상 부족한 게 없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 아저씨가 생각을 해보니까 나는 정말 양과 같이 고집도 세고 정말 내일 일도 모르고 한치 앞도 모르고 살아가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시편 23편 1절을 통해서 이런 시를 지었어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왜냐하면 나는 양과 같지만 하나님은 마치 나의 주인과 같아서 늑대가 있으면 무찔러주고 그리고 낭떠러지가 있으면 가지마 하고 막아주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그 선한 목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서 항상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라는 걸 잊지 말고 살아갈 줄 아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뭐라고요? 주인이 있는 양이에요. 이렇게 고백하면서 주인 되신 하나님께 항상 물어보고 기도할 줄 아는, 그리고 말씀을 더 사모할 줄 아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